검찰이 백현동 의혹 기소 나흘 만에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또 기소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네 번째 기소로 이번엔 위증교사 혐의입니다. 지난 이천이 년 변호사였던 이 대표는 방송사 취재를 돕다 피디의 검사 사칭을 공모한 혐의로 기소돼 벌금형이 확정됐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년 경기도지사 후보 토론회에서 이 사건을 두고 누명을 썼다고 말했다가 다시 허위사실 공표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검찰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말 이 대표가 이 재판의 핵심 증인에게 여러 차례 전화해 허위 증언을 요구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 증인은 이듬해 이월 재판에서 거짓 증언을 했고 결국 이 대표가 무죄 판결을 받았다는 겁니다. 나흘 만에 추가 기소를 두고 민주당은 추잡한 쪼개기 기소라고 반발했습니다.
수사의 정당성이 없으니 쪼개기 기소로 어떻게든 무죄만은 막아보려고 법원에 떼를 쓰는 정치 검찰의 비겁한 행태가 안쓰럽기까지 합니다.